네, 오늘 창세기 27장을 우리가 함께 보는데, 이 27장은 이제 이삭이 이제 나이가 많았고, 이제 그 아들 이삭을 통해 난 아들이 이제 에서가 있고 또 누가 있습니까? 야곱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이 야곱이 형 에서를 속이고 이제 이전에는 팥죽, 그죠? 죽으로 이제 꼬셔서 장자권을 빼앗고, 오늘은 이제 아버지의 눈이 어두운 아버지를 속여서 축복을 빼앗는 우리 장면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참 이 야곱의 우리가 인생을 보면은 참 이 야곱이 하는 짓을 보면 여러분 축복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없을 것 같습니까?
없을
이 행위로 볼 때는 야곱이 복을 받을 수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야곱만 그런가? 여러분 그렇지는 않습니다. 오늘 이삭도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이 이미 이삭에게 무슨 말씀을 주셨어요? 이 야곱이 태어날 때, 그죠? 에서가 태어날 때에 이미 어린 자가 뭐가 되겠다? 큰 자가 될 것이다. 어린 자가 더 큰 자가 될 것이다. 이 영적인 사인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삭은 누가 이제 누구를 더 사랑했어요?
에서.
네, 장자인 에서를 더 사랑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귀에 들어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또 이제 야곱은 자기가 뭐가 되고 싶었어요? 야곱은 욕심이 많으니까 큰 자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속이는 일도 서슴지 않고, 또 그 옆에 있던 엄마가 리브가가 야곱의 뭐가 됩니까? 속이는데 조력자가 되어줍니다. 그죠? 누구를 더 사랑했습니까? 야곱을 더 사랑했습니다. 이삭은 에서를 더 사랑했습니다. 이 가정이 편애가 있었고, 또 한쪽 부모로부터 이제 사랑을 받지 못하는 그런 가정, 또 그런 가정으로 인해서 에서가 받아야 될 축복을 누가 받았냐? 야곱이 이렇게 가로채기도 하고 뭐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드는 생각이 뭐냐면은, 이 참 인간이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이 인간들은 아무리 자기가 지혜가 옳고 자기가 똑똑하고 자기 생각에 나이스한 판단을 내렸다라고 생각하지만은 그 결과는 다 뭡니까? 이삭은 편애를 해버리고 자기가 별미 좋아하니까 편애를 하게 되고, 야곱은 형 에서를 속여서 축복을 받고, 그 엄마는 편애를 합니다. 또 둘째를 편애하니까 조력자가 되고, 에서는 동생이 자기 축복을 빼앗아가니까 분노에 휩싸여가지고 죽이려고 합니다. 동생을. 그러니까 자기 지혜로 살아가는 인생은 보니까 그 가정이 형과 동생이 원수지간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간의 선한 뜻, 선악과로 살아가는 이 인생은, 이 인간은 늘 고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 딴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큰 자가 누구를 섬기는 나라예요? 강한 자가 누구를 섬기는 나라예요? 약한 자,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는 나라가 여러분 천국입니다. 근데 오늘 작은 자가 큰 자를 자꾸 섬겨라. 이건 세상이죠. 그죠? 큰 사람, 잘된 사람을 더 존경받고 더 사랑하라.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 존경과 그 어떤 섬김을 받기 위해서 어디로 가고 싶어 해요? 높은 자리로 가고 싶어 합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들도 이제 예루살렘 입성을 앞두고 이 예루살렘 도상, 그 가는 길에 예수님은 십자가 져야 돼서 고민 고민하고 있는데 제자들은 무슨 짓을 하고 있느냐? 누가 크냐? 이 싸움을 여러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큰 자가 어린 자를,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여러분 섬기는 그것이 천국의 법칙인데, 그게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보여준 모습 아닙니까? 낮아짐의 복 아닙니까? 근데 오늘 그러한 모습은 온데간데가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야곱은 역설적이게도 하나님의 복을 받아요. 야곱은. 근데 하나님의 그 복은 물질적인 축복이 아니었어요. 어떻게 보면 세상적인 복은 아니었어요. 야곱. 계속 형을 피해서 어디에요? 저 원치 않지만 어디로 가는 인생입니까? 여기 하란으로 가서 올라가서 쫓겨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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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딴 곳으로, 그러니까 어머니의 그 고향 그곳에 가서 형의 그 칼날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인생, 그 고난의 인생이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이었다는 거예요. 역설적인 축복이에요. 근데 우리는 흔히 생각하기를 우리는 이제 교회 다니거나 하나님을 다 믿으면 우리 자녀가 어떤 복을 받기를 원해요? 네. 사실 누가 축복을 많이 받았냐면 에서가 축복을 많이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않았지만 에서는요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뭐 땅도 받고 아버지로부터 땅도 받고 에서도 12지파 12아들을 얻었어요. 에서도. 그래서 세상적인 축복은 사실 에서가 다 받았습니다. 야곱은 막 거기에 혼자 막 혈혈단신 올라가가지고 죽도록 고생을 합니다. 누구를 만나죠? 거기서? 거기서 삼촌 라반, 그 삼촌 라반을 만나가지고 이 야곱 자기보다 더 악한, 더 거짓말 잘하고 더 이렇게 남의 것을 뺏는 그 라반 밑에서 20년, <laughs> 무려 20년을 거기서 종살이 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누가 축복받았다고 성경을 볼 때 우리는 누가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고 말합니까? 야곱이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근데 진짜 성경을 딱 읽어보면 누가 복을 받았냐면요, 에서가 복 받았어요. 야곱은 죽을 똥 살똥 고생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야곱이 그렇게 고생 고생하다가 그렇게 힘들게 참 하나님의 이 인도하심에 끌려가는 인생으로 이렇게 살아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뭐 이삭 같고, 그죠? 우리가 자녀를 편애할 수 있잖아요. 우리도 저도 우리 아들, 딸을 사랑하지만 내 뜻대로 안 될 때 열받아요. 대학을 안 간다 하니까 내가 뒤통수를 팍 맞아가지고 이때까지 공부시킨 게 야, 이거 미친 짓 했다 <laughs> 이렇게 생각이 딱 드니까 화가 나더라고. 그래가지고 야, 그래도 우리 또 이제 다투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막 팍 엎드려갖고, 그래 민우야, 그래 검정고시라도 한번 더 쳐봐야지. <laughs> 애가 상전이야. <laughs> 내가 알아서 할게. 이러니까 아, 그래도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laughs> 이래가지고 한번 치겠대요. 그래서 교재 주문했어요. 그 교재도 주문하고 교재가 날라왔어. 그래갖고 또 보니까 그래 시험이 언제니? 그러니까 조사해보니까 등록기간이 지났네. <laughs> 이렇게. 와, 근데 진짜 그때 한번 피꺼솥 압니까? 피꺼솥. <laughs> 피가 거꾸로 솟아가지고 와, 그때 분노가 확 올라오더라고. 그래도 이제 이렇게 탁 이제 낮추고, 그래 민우야, 그래도 시험 치려면 시험 날짜는 알아봤어야지. <laughs> 제가 이러니까 나는 막 답답한데 애는 아무 답답한 게 없어. 그래가지고 이제 마지막 이제 검정고시도 지나갔어요. 자, 지나가고 이제 수능을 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뭐 수능을 쳐야 되고 또 우리 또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물어보고 이러니까 그 방학 때 이렇게 미리 학원 등록도 하고 준비를 착 해야 이제 시험을 칠 수가 있다 <laughs> 이렇게 하는데, 그래 한번 고민 고민해갖고 또 얘기했더니 전혀 막 생각이 없는 거예요. 네. 내 뜻대로 안 돼요. 내가 아무리 선한 생각, 아무리 좋은 생각을 우리 아들한테 얘기해도 그게 그 아이한테 내가 원하는 삶을 내가 이야기한 거지 진짜 이 아이가 원하는 삶을 얘기한 게 아니더라고요. 야, 그러면서 아, 내 속에 내 선악과가 내가 참 여전히 있구나. 오늘 그 생각이 참 이렇게 이 말씀을 보면서 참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다 창세기 3장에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그 선악과를 먹고 우리 인간은 자기가 하나님처럼 돼서 보는 사람마다 우리는 판단의 눈, 정죄의 눈, 이건 아니지. 그게 탁 이렇게 끊임없이 옆 사람을 우리가 정죄의 눈, 판단의 눈으로 본다는 거예요. 그 판단의 눈이 심지어는 누구까지를 정죄해요? 자기까지도 옭아매고 있어요. 죄와 사망의 법 아래 끊임없이 우리를 여러분 옭아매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어제 이제 우리 은사 목사님 이렇게 만나가지고 그 사모님이 교장 선생님이에요. 그래가지고 밥을 다 먹는데 우리 민우가 대학을 안 가려고 합니다. 하니까 사모님이 탁 하는 말이 뭐냐면은 안 가도 된다고 딱 이거예요. 요새 대학 가갖고 뭐 다 대학 가는 거 아니라고. 차라리 뭔가를 다른 걸 준비해서 얼마든지 뭐 돈벌이하고 밥 먹고 살 수 있다. 이렇게 딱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그 대구 집에 우리 엄마는요 애를 망쳤다 했어요. <laughs> 그 대안학교 보내가지고 애를 애 망쳤다 이렇게 얘기하더라. 그러니까 그 얘기를 딱 들었을 때는 이렇게 했는데, 근데 그 교장선생님이잖아요. 아, 요새는 애들 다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딱 얘기해 주니까 내 마음에 뭐가 탁 내려져요. 짐이 탁 내려져요. 그러니까 이 사람 마음이 참 웃겨요. 누군가의 비난과, 우리 엄마는 얼마나 비난하는지 몰라요. 비난과 정죄를 막. 그래가지고 내가 중간에서 또 우리 와이프 그 며느리를 또 엄청 욕하는데 제가 또 이 카바 친다고요. 예. 아, 그 사이에서 막 그런 소리 절대 하지 마라 내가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카바 쳤는데 내 그런 얘기하면 내 이제 집에 안 간다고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그 비난과 정죄를 받으면요, 그 말을 딱 듣고 오면 민우를 딱 보면 열받아요. 진짜 딱 진짜 열받더라고요. 근데 내가 위로의 말, 또 판단의 말을 듣지 않잖아요. 그리고 생명의 말을 듣잖아요. 생명의 말을 딱 들으면요, 내가 생명이 흘러가게 돼 있어요. 그 아이. 여러분 오늘 이 27장, 창세기 27장에 여러분 이 야곱과 에서의 이 스토리는 오늘 우리가 세상의 복을 쫓아가고 있느냐, 아니면 진짜 하나님의 복을 쫓아가고 있느냐, 이 큰 두 갈래 길을 우리에게 여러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서는 장자입니다. 당연히 내가 아버지의 축복을 내가 장자로서 받아야 되겠다. 그게 꽉 차 있으니까 동생에 대한 분노가 저 자식 저거 내 축복을 빼앗아갔다. 그러니까 순식간에 그 마음에 뭐가 돼버려요? 지옥이 돼버려요. 내 기준에 딱 안 맞으니까. 하나님은 작은 자가 뭡니까? 큰 자가 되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 하나님의 말씀과 별개로 자기가 높아져야 된다라는, 자기가 장자라는 그 기준이 딱 있으니까요, 자기 마음이 지옥이 되버려요. 끊임없이 분노가 여러분 솟아오릅니다. 그래 내 동생이 저거 죽여버려야겠다. 창세기 27장 41절에 그의 아버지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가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그러니까 그 분노가 살인으로, 그 살인할 만큼의 마음으로 여러분 지옥으로 여러분 바뀌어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인간은 그 어떤 자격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사랑받을 자격도 사실은, 또 우리는 장자로서의 축복을 받을 자격도 사실은 우리 인간에게는 없습니다. 그러나 없지만은 하나님이 자신의 그 전적인 은혜로 하나님이 우리를 율법으로 다스린다 그러면요, 이미 우리는 이거 율법대로 다 눈도 하나 뽑아야 되고요, 팔도 하나 잘라야 되고요, 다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위를 보지 않고 우리의 높아지려는 그 마음을 보지 않고 내 뜻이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그것을 보지 않고 하나님 우리를 있는 그대로 여러분 사랑하는 그 은혜의 세계에 우리가 들어갈 때 여러분 우리는 그 사람, 옆 사람이 온전하게 보여요. 내 자녀가 여러분 온전하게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게 뭐냐면은 여러분 에서는 세상적인 축복을 받았어요. 야곱은 진짜 죽을 고생해서 여러분 저 위로 밧단아람 그 위로 올라가가지고 라반에게 20년 종살이하고 그래도 재산을 좀 모아갖고 내려오는데 형을 만날까 봐 두려운 거야. 그래갖고 아직도 고집이 안 꺾여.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어때요? 이 얍복강가에서 환도뼈를 팍 쳐가지고 절름발이를 만들어. 그래 질질 끌려가지고 가니까 형 앞에 납작 엎드려요. 형 앞에. 형님 이러면서. <laughs> 여러분 그게 축복이에요. 할렐루야. 네, 그게 축복이에요. 우리는 그 축복 받고 싶지 않아요. <laughs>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 우리는 그 축복 받고 싶지 않아요. 우리는 에서와 같이 세상적인 축복을 사실은 받고 싶어요.
주식 <laughs> 내가 힘이 있으니까 쟤를 동생 저거 말 안 들으면 친다. 이런 나도 모르게 우리는 그 축복을 받고 싶어 한다니까요. 근데 하나님의 축복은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그 상대방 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형 밑에 들어가서 형님 제가 그리고 막 형님한테 막 삭삭 빌어요. 막 엎드려갖고 납작 엎드려갖고 막 빕니다. 그러니까 형이 막 이렇게 확 기가 살죠. 여러분 진짜 축복을 받고 싶다면 오늘 이 야곱의 모습을 우리는 보셔야 됩니다. 근데 야곱이 그렇게 하고 싶어 한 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이끄신 겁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오늘 야곱은 하늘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지질이 고생을 했습니다. 근데 나중에 보니까 사람을 살리는 생명으로 형도 다투지 않고, 옛날에 형하고 다퉜잖아요. 얼마나 다퉜습니까? 근데 형을 섬길 수 있고 형 앞에 납작 엎드릴 수 있는, 형을 세워줄 수 있는 그 생명, 섬김의 생명이 야곱에게 여러분 들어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축복과 은혜가 내 뜻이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뜻이 야곱의 삶에 이루어진 것처럼 오늘 그 축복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